안녕하세요. 미디어 아티스트 권병준입니다.
음악을 하다가 이제 뭔가 벽을 느꼈는데, 락의 전통을 계속 이렇게 유지하면서 자기 색깔을 끝없이 유지하고자 하는 뮤지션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그런 성향하고 맞지 않았고, 그런 이제 부담감이나 혹은 어 약간 압박에서 좀 벗어나서 좀 자유롭게 제가 하고 싶었던 것들을 좀 펼치고 싶었고, 그래서 이제 유학을 떠난 게 큰 계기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한국 나이로 서른다섯에 유학을 갔거든요. 제가 네덜란드에서 스타임이라는 기관에서 하드웨어 엔지니어로 일을 했는데, 그곳은 이제 세계 각지에서 어떤 뭐 소리나 혹은 각종 이제 미디어에 관한 관심을 가지고 오면은 그 사람들이 원하는 하드웨어를 구현해 주는 거죠. 네덜란드 생활을 하면서 새로운 기술이라든지 혹은 기술과 접목된 여러 가지 다른 예술 장르를 제가 또 직접 그 개발하기도 하고, 또 그것을 가지고 여러 가지 실험들을 해보는 와중에 그러면 천천히 이제 또 새로운 정체성이 만들어진 것 같고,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 교육 같은 데 저는 관심이 많아서 뭐 이제 아이들 가르치고 기술을 공유하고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하다가 거기서도 또 벽을 한번 느꼈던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하는 것이 한국 사회에서는 잘 안 먹히는구나. 여기는 너무 정말로 각박하고 살기 바쁘고 생존하려고 진짜로 발버둥 치는 곳에서 제가 하고자 하는 그런 일들이 너무 이렇게 이상적으로 비치고 있구나. 이제 그렇게 되면서 우리 사회의 이방인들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살아남으려고 하는, 경쟁하는 여기에 이제 토착민들이 있는가 하면 그런 경쟁에서조차 뭔가 이렇게 배제된 어떤 사람들의 삶 같은 것들에 관심을 더 가지게 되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또 여기에서 제가 하고자 하는 얘기에 또 많이 담기게 됐었던 것 같습니다.
로봇을 만들게 된 것도 사실은 이방인들에 대한 이제 이야기를 하다가 한국 사회에서 느낀 벽들을 이제 조금 더 어떻게 하면 좋지? 막 이렇게 고민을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특히나 그때 제가 외국인 노동자로 살았던 거잖아요. 이방인으로 살았는데 그 후에 제가 또 드는 생각은 다 여기에 사는 사람, 한국에 사는 사람들 다 이방인인 것 같은 거죠. 물론 여기가 자기 고향이고 뭐 이렇게 다들 믿고 살아가지만 이게 진짜 고향인가 싶은 거죠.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어 뭔가 사람들에게 좀 극단적인 이방인 캐릭터를 만들어서 좀 앞에다 들이밀어보자 막 이런 생각을 했어요. 로봇이 이렇게 사람들한테 손을 이렇게 내미는 거 한번 해봐야지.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 로봇이 내미는 손을 보고서는 겁을 먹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구걸하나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 손을 잡아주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재밌어 하고, 결국은 어떤 낯선 존재가 이렇게 손을 내밀 때 자기 속마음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낯선 존재가 손을 내밀 때, 아, 그 나는 이런 존재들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있구나 라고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드러나게. 그 로봇들의 그 컨셉이 뭐냐면 반쪽짜리 로봇들이에요. 근데 얘네들이 서로를 비추는 로봇들이거든요. 그래서 전등으로 이렇게 서로를 비추면서 이제 그림자를 만드는 거죠. 그런데 그 반쪽짜리 로봇이 그림자로 이렇게 합쳐질 때 온전히 하나의 그 양팔 로봇으로 이렇게 보이게 되거든요. 그들이 이제 서로 어떻게 잘 이렇게 스탠스를 맞춰서 그 다음에 누군가가 그것을 비춰줬을 때 하나로 이렇게 온전하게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도 두 가지 생각이 언제나 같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저도 기술을 다루고 여러 가지 뭐들을 하지만은 일반인들은 이제 점점 더 기술에서 소외되잖아요. 그러니까 기술이 이게 어떻게 쓰이고 어떤 맥락이고 그것이 뭔지를 어느 정도 이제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대로 알자. 그다음에 그것을 이제 나쁜 것에 쓰지 말자. 특히나 이제 에이아이가 정말로 많은 것들을 대체할 것이라서 그 과도기에 저희가 지금 있거든요. 특히나 이제 예술하는 분들 많은 그 역할들이 대체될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어쩔 수 없는 어떤 기술의 흐름이거든요. 물론 사람이 개입할 여지가 물론 있죠. 뭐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뭐 그 에이아이를 잘 쓰는 영화 음악가가 되면 돼. 이제 그런 식이 되, 되는 거죠. 그것은 이제 폐해도 있지만 그런 것들을 가지고 뭔가 잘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어떤 창의적인 어떤 토대를 뭐 교육을 통해서건 뭐 이런 작업을 통해서건 사람들에게 제시를 해보고 싶은 마음이고, 그게 저의 약간 밝은 쪽인 것 같아요. 뭐 어두운 쪽은 아무래도 뭐 제가 그렇게 또 밝은 사람은 아니거든요. 로봇들의 음울한 움직임 같은 것들이 이게 약간 밤이기도 하고 그림자기도 하고 뭐 외팔이 로봇이고 음울한 게 없지 않거든요. 그 부분이 저는 디스토피아라기보다는 지금의 한국 사회에서 다 나온 것 같아요. 제, 제가 지금의 한국 사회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아니면 제 음악하던 동료들이 또 굉장한 모티브였거든요. 그 로봇들을 만들 때. 그리고 또 저한테는 지금은 또 저 로봇들이 저의 단원이기도 하고 뭐 <laughs> 그런 거죠. 이제 동료죠, 동료. 거의 사람하고 뭔가를 함께 하는 것에 제가 많이 지친 것 같기도 해요. 예, 그래서 그냥 이제 로봇이랑 해야지. 약간 그런 것도 없지는 않거든요. 그, 그동안 제가 느꼈었던 여러 가지 뭐 인간관계에서의 좌절 혹은 뭐 공동체의 어떤 구현에 대한 어떤 포기 <laughs> 뭐 이런 것들도 거기 안에 이제 같이 아마 녹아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이 헤드폰 작업을 처음 한 게 이제 이천십칠 년에 그룹전이었는데요. 공간이 한 공간에서 다 이제 소리를 들려준 그런 전시였어요. 그러니까 열 명이 넘는 작가가 이제 작업을 하면 소리의 특성상 섞일 수밖에 없잖아요. 고민을 하다가 그때 이제 처음으로 위치를 인식하는 헤드폰을 만들어 봐야 되겠다. 특정 장소에 가면 특정 소리가 들리는 그런 헤드폰을 만든 거죠. 헤드폰이 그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 왔는데 요번에 사실은 굉장히 크게 업그레이드를 이제 기술적으로는 했거든요. 이전에는 좀 이제 좁은 공간에서 위치를 인식하는 시스템을 썼었다면은 지금 만드는 이 헤드폰은 물론 좁은 공간 실내에서도 가능하지만 지피에스를 이용해서 넓은 공간으로 이제 나갈 수도 있고, 지피에스 중에서도 그 알티케이라는 기술이 있거든요. Real-Time Kinematics의 약자인데, 그 알티케이를 사용하면 굉장히 정밀한 그 위치 인식이 가능하거든요. 미술관 앞에 광장에서 들려주는데 꽤 넓은 공간을 다 이용해서 이제 소리들을 이제 매핑하려는 것이고요. 내용적으로 청주에서 키이우까지라는 작업을 제가 이제 생각을 한 것은 사실은 이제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벌어지고 있는 전쟁에 이제 나름대로 어, 생각하고 이제 보고 듣고 느끼고 하면서 계속 그 이 작업 내내 이제 그곳의 상황들을 돌아보는 과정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어 계속 제 안에서도 뭐 이제 계속 뭐가 바뀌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이 사실은 그 전쟁에 대해서 거의 이제는 관심조차 두지 않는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무관심. 근데 그 무관심은 이전에 제가 느꼈었던 어떤 한국 사회의 벽하고 비슷하고, 근데 언제나 그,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먹고 살기가 얼마나 힘든데. 근데 진짜 강 건너 불구경이 됐더라고요. 오히려 관조하듯이 이렇게 뭐 게임 보는 것처럼 그 전쟁이라는 것을 소리로 더 이렇게 드러내고 싶었어요. 처음에는 그런 전쟁의 소리들을 더 구하려고 하, 했는데, 그거보다는 어디 평화로웠던 시절에 우크라이나를 들려주는 게 오히려 낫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전쟁 이전에 그곳이 얼마나 아름다운 곳이었었고, 그 다음에 진짜 전쟁 같은 이 한국 사회의 일상을 좀 대비시켜 보는 쪽으로 이제 가닥을 좀 잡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전쟁을 직접적으로 드러내는 소리를 쓰지는 이제 않는 것이고, 그, 그리고 일상에서 수집한 이제 여러 가지 소리들로 전쟁을 표현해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청주에 있는 폐목재 공장 가서 이제 그런 나무가 부서지는 소리들 같은 것들 녹음했었고, 그리고 또 우리나라 재건축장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이제 파괴적인 소음들, 그런 것들도 있고, 또 그냥 우리 일상에서 또 경험할 수 있는 어떤 불안, 긴장, 그 어떤 단초가 될 만한 여러 가지 일상의 긴장들을 어, 소리로 들려줄 것이거든요. 예를 들면은 그 유리창이 많은 공간으로 이제 가면은 그 유리가 이제 다 전부 다 무너져 내리게 되고, 그다음에 한 걸음 한 걸음 이제 갈 때마다 그 유리, 유리 밟는 소리를 이제 경험하면서, 어떻게 보면 약간의 고행이죠. 그런 것들을 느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박물관 위에 이제 물탱크가 있고 소방 호스가 있는 쪽으로 갈 때 물벼락을 맞게 되는 그런 이제 상황이 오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미술관 안에 있는 여러 가지 그냥 일상적인 상황 안에서 재난이라는 것을 또 대입해서 몰입감 있는 증강, 오디오 증강 현실처럼 그런 것들을 또 이제 표현하고, 그 다음에 광장에 이렇게 체스판 같은, 바둑판 같은 이제 그리드의 공간들이 있는데, 그 그리드마다 이제 다른 소리들을 다 매핑을 해서 사람들이 체스판의 말처럼 걸어다니면서 소리를 듣게 되고, 일단은 입체 음향 기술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소리를 선택할 수 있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같은 위치에서도 어느 방향을 보느냐에 따라서 다른 소리가 다 들리는 것이죠.
이제 어느 곳에 있더라도 주의 깊게 어, 소리를 들어볼 수 있는 조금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미술관 그 잔디밭 주변에도 소리들이 많이 배치돼 있으니까 뭐 벤치라든지 그 큰 길가, 뭐 버스 주변 뭐 이런 곳들까지 다 어, 넓게 소리가 배치되어 있으니까 구석구석 한번 잘 다녀보시면은 어, 뜻밖의 이제 소리들과 계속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게 저희 사는 세상은 보는 거 중심의 이제 문화하고 사회죠. 예를 들면 영화다 그러면 이제 소리는 그것을 보조하는 어떤 수단이고, 보는 것을 더 실감나게 해주기 위한 무엇이고, 근데 그 본다라는 행위가 결국 보는 것들은 다 이제 머리를 통해서 이제 해석이 되기 때문에 욕망이라는 그 부분이 굉장히 크죠. 뭘 보면 사고 싶고, 뭐 뭘 보면 뭐, 뭐 하고 싶고. 그렇지만 이제 듣게 됨으로써 뇌 속에 그 이미지가 바로 박히는 게 아니라 어떤 심상이 생겨난단 말이에요. 뭔가를 느낀다고 하죠, 사람들이. 그러면서 이제 이 안에서 이제 상상하기 시작을 하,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게 굉장히 훨씬 창의적인 인지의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이들하고 소리를 가지고 얘기를 하다 보면은, 예를 들면 이제 제가 이제 녹음한 소리를 헤드폰을 씌워서 들려줬어요. 개도 짖고 그 평범한 시골 마을의 일상의 소리를 들려줬어. 그래서 무슨 소리가 들리니? 그러니까 아무 소리도 안 들린다는 거예요. 음악, 티비 혹은 막 게임 막 이런, 이런 게 소리지. 근데 사실 우리도 그러고 살고 있다는 거죠. 계속 소리를 들으면서도 자꾸 아, 안 듣, 아무 소리도 없더라고. 다들 그래요. 그러다가 그게 이제 어느 순간 들리기 시작하는 순간 이제 층간소음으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그러는 거죠. 그렇지만 우리는 대부분의 그 이 도시의 소음들을 그냥, 그냥 넘어가요, 다. 그리고 듣는 것을 제대로 듣지를 못해, 사람들이. 결국은 이제 눈 감고 듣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면서 자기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어떤 시간들이 된단 말이죠. 생각하고 상상하고 또 자기 안에 어떤 울림을 또 이렇게 이끌어내고, 이런 것들이 어, 그런 훈련이 굉장히 필요한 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또 그런 것들을 뭐 명상이라고 해도 좋고, 아니면 뭐 그냥 소리를 통한 어떤 특별한 체험이라고 해도 좋고, 어린이들에게도 소리를 통한 좋은 인성교육 같은 것들이 많이 있어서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아직 뭐 궁극적인 목표라고 할 만한 뭐 그런 것까지는 아닌데, 근데 이제 제가 기술과 뭐 예술을 함께 다루고 뭐 이런 거를 해온 지 조금 있으면 이십 년 되고 그러거든요. 시간이 정말 오래 걸렸어요. 공부할 게 너무 많아서 그래갖고 아직도 정말 해야 될 게 너무 많고 이제 조금씩 자유롭게 하고 있거든요. 넓은 공간, 좁은 공간, 야외, 실내 뭐 이런 것들 가리지 않고 점점 범위가 넓어지더라고요. 작년 같은 경우 남산 한옥마을 전체를 써서 디엠지 무슨 어떤 영역에서 제가 돌이켜보면 그렇게 그러고 있더라고요. 궁극적일지는 아닐지라도 뭔가 그래도 목표 중에 하나는 그, 그런 기술과 예술이 완벽하게 결합했을 때 어떤 게 나올 수 있는지를 조금 들려주고 보여주고 싶은 생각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정말 어려워요. 그게 어렵고 뭔가 다 빈틈들이 있거든요. 근데 정말 빈틈없이 그 예술과 기술을 엮어내는 것을 꼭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